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추석 연휴가 이제 다 지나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달 이렇게 봤을 때 육십갑자로 일 년에 열두 달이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돌려면 오 년이 지납니다. 근데 지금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을사년 병술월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약 유튜브 초창기에 오 년 전에 이천이십오 년 음력으로 구월, 그러니까 양력으로는 이제 시월, 어, 며칠 그저께서부터 병술월이 됐죠. 그래서 음력으로 구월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때 격암유록 이야기하면서 정감록이나 주역 이런 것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음력 구월 양력 시월이 되면 이제 통일된다는 예언이 있다. 그리고 중국이 삼 년 안에 붕괴된다. 이런 영상을 제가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벌써 오 년 횟수로 육 년이 다 되어 갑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붕괴되어 가는 징조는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건 어느 정도 제가 오 년 전 그리고 코로나 터지기 전에 이야기했었는데 현실화 되어 가고 있고, 다만 남북통일이 이번 달에 돼야 되는데 제가 그때 격암유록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다만 이천이십오 년이 통일이 되는 게 아니라 이천삼십오 년에서 사십 년 사이 될 가능성이 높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다른 분들한테도 또 전화도 받고 또 댓글에도 이천이십오 년 이번 시월에 통일이 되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아니다. 그때 당시 제가 이야기한 것은 격암유록에 그렇게 예언서에 나와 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시월 달에 본격적으로, 어, 병술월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통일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풍수 구운 시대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추가적으로 한번 보면서, 어, 정말 이 앞으로 심각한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은 높습니다. 지금 중국이 이제 견디다 못해서 대만을 침공해서 정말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또 구운시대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것을 차례대로 한번 추가적으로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년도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이 병술월입니다. 음력 구월이고 양력은 시월이죠. 지금 백이십 년 전 을사년에는 을사늑약에 의해서 우리 외교권이 박탈되고 결국 천구백십 년 경술년에 경술국치를 겪게 됩니다. 사실 을사년, 천구백오 년 을사년은 풍수 구운 시대는 아니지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풍수 구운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역사는 반복되고 기운도 반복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정말 여러 가지로 만만치 않습니다. 다만 어, 이번 달에 통일되는 것은 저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 뭐 통일이 된다고 하더니 왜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던데, 전에 그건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저는 대-, 제목에 그렇게 달았고 다만 제 영상에서는 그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제 영상을 지금까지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어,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건 이번 달 시월 달에 통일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월에 됐습니다. 십일월 한 칠일까지가 병술월인데 이제 시월이 됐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명당에 한번 명당이면 끝까지 명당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명당의 기운은 바뀝니다. 이십 년마다 바뀌고 작년부터 바뀌었어요. 그래서 작년 전까지는 잘 되던 집이 이제 본격적으로 앞으로 이십 년 동안은 잘 안 되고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기운도 십 년마다 바뀌고 땅의 지기는 이십 년마다 바뀌어요. 그래서 풍수 구운 시대에 맞는 터에 가는 게 좋은데, 지금 이 자리 위치 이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기운의 변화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도 풍수 구운 시대 들어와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풍수 구운 시대는 불의 시대이기 때문에 불은 어, 전쟁, 진짜 불도 될 수도 있지만 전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이십칠 년 화기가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인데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한번 추가적으로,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수 구운 시대는 작년 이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고요. 됐고요. 이천사십삼 년까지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북쪽에 하천이나 강이 있고 호수가 있다라든지 아니면 남쪽에 높은 지대가 있어서 북향을 바라보면 훨씬 더 좋습니다. 다만 우리 대한민국은 남향을 선호하고 아파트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측면에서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다만 뭐 풍수가 한 가지만 가지고 다 평가를 하는 건 아니어서 어쨌든 이런 자리가 있으면, 어, 구운 시대에 맞는 자리다. 이제 구운이 시작됐고요. 아직도 십팔 년 이상이나 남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앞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올해 이십오 년 을사년 백이십 년 전에 나라가 외교권이 뺏기면서 결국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십오 년 시월에 통일이 된다. 이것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올해부터 우리나라 산업이 초토화되기 시작을 했고 또 여러 가지 이재명 정부의 정책 때문에 어려움에 봉착되고 결국은 백이십 년 전 나라가 빼앗긴 것처럼 어려움에 접어들 것이다. 그래서 상당히 당분간은 힘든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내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구백사십육 년도 병오년이었습니다. 이때 백두산이 대폭발을 했고요. 일단 뭐 천년 만에 다시 백두산이 폭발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은 정말로 전쟁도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뭐 우리나라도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 중국이 정말로 대만을 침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팔 년에 백두산이 폭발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북한의 김정은이가 아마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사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도 경술년, 신해년, 경신대 기근이 발생했기 때문에 앞으로 구운시대를 제대로 잘 버틸 수 있을지, 물론 시간이 지나봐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음, 뭐 섣불리 예단할 수는 없지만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예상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천년 전에 백두산이 폭발한 것도 풍수 구운시대였습니다. 정확하게는 구백사십육 년, 서기 구백사십육 년 병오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내년이 바로 병오년입니다. 병오년은 화기가 가장 강력한 시기인데 백두산이 폭발은 하진 않겠지만 이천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 정말 중국하고 대만 아니면 우리나라하고 북한하고 어떤 국지적인 도발 충분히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선 십 대 임금 연산군 때 무오사화 그리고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가 발생을 했고요. 결국 연산군이 쫓겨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결국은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는 여러 가지 행태가 국민들한테 심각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정책을 많이 피기 때문에 결국 이재명도 제가 봤을 때 오 년을 연산군처럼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연산군은 임금이었기 때문에 십 년을 넘게 자리에 있었지만 뭐 그때하고 지금은 상황은 다르지만 결국은 역사는 반복된다 된다 했으니까 뭐 이재명도 그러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물론 풍수 구운시대 들어와서 연산군이 쫓겨난 것처럼 올해 초에 어찌됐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당하고 쫓겨나긴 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이재명도 그 전철을 밟을 것인지 지나봐야 알겠지만 충분히 전철을 밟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산이 쫓겨난 지 백팔십 년 정도 지난 이후에 십팔 대 현종의, 현종 때죠. 경술, 신해년 대기근이 발생해서 조선 인구 거의 오십만 명에서 칠십만 명이 몰살당했습니다. 결국 이것도 풍수 구운시대에 어, 생긴 거고요. 뭐 자식도 그때는 잡아먹었다 이런 기록이 있는데 정말 끔찍한 일들이 있었는데 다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북한에서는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철종 때 임술 이제 진주 민란이라고 하는데요. 뭐 진주부터 시작을 해서 진주 민란이라고 하긴 하지만 전국적으로 퍼져나갔고요. 결국은 어, 철종 물러나고 고종 이후에 이제 고종이 임금이 돼가지고 조선이 무너지는 직접적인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젊은이들이 주말마다 광화문 명동 일대 나오고 전국적으로 지금 시라기까지는 하긴 뭐하지만 지금 젊은이들이 계속해서 지금 모여들고 있고, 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 제대로 똑바로 하지 않는다고 하면 언제든지 민중봉기가 다시 일어날 수가 있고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역사는 반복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역사가 풍수적으로 구운시대는 그다지 긍정적인 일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일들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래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지금 대한민국 돌아가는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시국에 접어들었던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충분히 십팔 년 동안 기간이 많이 남았고 이재명도 지금 사 년 한 칠, 팔 개월 남았죠. 굉장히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충분히 제가 말씀드린 일들이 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건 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건 불행한 일이긴 하지만 나라 돌아가는 상황이 지금 굉장히 좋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힘든 시기이지만 잘 뭐 정신적으로 또 아니면 건강적으로 좀 잘 관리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국을 잘 견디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운시대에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알아봤고요. 또 제가 이 년 전, 지금 여기 보니까 이 년 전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육 년 시진핑의 중국몽은 개꿈이 되고 이십육 년에 시진핑 골로 간다. 이제 이십육 년이면 병오년인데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시진핑도 지금 거의 뭐 실각의 위기에 처해 있고 이번에 에이펙에 저는 뭐 못 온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찌됐건 뭐 그건 지나봐야 알겠지만 어, 이 다음 주쯤에 다시 시진핑이가 왜 못 오는 것인지 아니면 안 오는 것인지 그리고 이재명과 뭐 같이 정상회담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어 제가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 몇 년 전부터 말씀드린 것들이 하나하나 현실화 되어가고 있습니다만, 다만 어 이십오 년 시월에 음력 구월에 통일되는 것은 어 아닌 것으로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추석 연휴 다 지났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